안녕하세요. 수어와이드 이재숙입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비롯해 대형마트, 역사 내, 약국 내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한창섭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이 차장은 삼월 십오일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중대본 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중교통 마스크 해제는 중앙정부 차원의 마스크 착용 의무가 생긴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 이 년 오 개월 만이며 기존 대형마트와 대형시설 내 개방형 약국을 이용할 때에도 마스크를 써야 했지만 삼월 이십일부터는 권고사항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만 일반 약국, 의료기관과 감염 취약시설에서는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자와 고위험군을 보호하기 위해 당분간 마스크 착용 의무가 유지된다고 하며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중단됐던 한중 국제여객선 운항도 삼 년 이 개월여 만에 재개되고 실제 재개 시점은 사월에서 칠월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제이 차장은 지난 일월 삼십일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조정한 이후 일평균 확진자는 삼십팔 퍼센트, 신규 위중증 환자는 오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신규 변이도 발생하지 않는 등 방역 상황은 안정적이라며 추가 완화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실내 마스크 착용 완전 해제, 확진자 칠 일 격리 의무, 치료제 지원 등 방역 조치별 구체적인 완화 계획에 대한 전문가 자문을 거친 뒤 이달 말 로드맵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